만약에, 아주 만약에 지구상의 모든 동물이 인간과 똑같은 지능을 갖게 된다면 이 세상은 어떻게 변할까요? 우리는 흔히 지능이란 단어를 가볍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간 사회에서 지능은 곧 권리이고 생명이며 존재의 이유입니다. 범죄자는 왜 감옥에 가나요? 판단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악인은 왜 법적 책임을 지지 않을까요? 판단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존재를 기준으로 생명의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고양이가, 소가, 개미가 인간처럼 생각하고 말할 수 있다면 그들도 똑같은 권리를 요구하게 될 겁니다. 우리도 아프다. 우리도 죽고 싶지 않다. 우리를 왜 먹냐? 이 말 한마디가 인간 문명을 뒤흔들 겁니다. 아마 제일 먼저 축산업의 붕괴와 식문화의 종말이 찾아올 겁니다. 한 해에 전 세계에서 도축되는 동물의 수는 약 700억 마리입니다. 매일 수십억 마리의 동물들이 인간의 식탁을 위해 희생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죽기 전 말을 못할 뿐입니다. 하지만 식탁 위에 그들이 말을 하게 된다면 나 먹으면 너희 집안은 3대가 멸할 것이다. 도축장을 없애주세요. 그들이 그렇게 말한다면 더 이상 인간은 변명할 수 없습니다. 법적 다툼으로 간다고 해도 그 어떤 법정에서도 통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지금 고기를 고르는 순간 그들은 이제 발언권이 생기는 겁니다. 인간 사회의 문명은 혼란이 찾아올 겁니다. 지능을 가진 동물들은 조직화를 하게 됩니다. 코끼리는 동물권 정당을 만들고 돌고래는 해양연합을 조직하며 까마귀는 도시 공동체의 교통 시스템을 설계할지도 모릅니다. 인간은 이제 유일한 문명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새롭고 낯선 이웃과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침묵하지 않을 겁니다. 회의장에서 사자가 발언을 하고 고양이는 골목길에 가로등을 더 설치하라고 시위를 할 수도 있습니다. 국제뉴스에 펭귄 총리의 독도 발언이 이슈가 되며 환경조약에는 인간과 고래가 함께 서명하게 될 겁니다. 한때 우리가 정해놓은 동물이라는 이름은 이제 인격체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생태계도 많은 변화가 찾아올 겁니다. 먹고 먹히는 자연의 법칙은 어떻게 될까요? 그 역시 무너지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지능은 본능을 억제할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사자는 풀을 먹을 수도 있고 호랑이는 도살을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인간과 동물 모두가 도덕적 고민 앞에 서게 되는 겁니다. 생태계는 더 이상 야생이 아닙니다. 도덕적 딜레마의 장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인간은 이제 더 이상 선택의 중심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동등한 존재 중 하나일 뿐입니다. 지금까지 인간은 우월함을 전제로 세상을 지배해 왔습니다. 우리는 지능이 있기 때문에 도시를 만들었고 동물은 지능이 없기 때문에 농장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 경계가 사라진다면 그때부터 인간은 책임을 져야 합니다. 수천 년간 축적된 업보가 질문의 형태로 되돌아올 겁니다. 꼭 우리를 그렇게 다 먹었어야 합니까? 우리는 대답해야 합니다. 이 세상은 정말 인간만의 것이었는가라고요. 우리가 그들을 학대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말을 하지 않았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들으려 하지 않았던 걸까요? 지능을 갖춘 동물이 탄생하기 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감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이해해야 하며 내 입장이 아닌 그들의 입장에서 세상을 보아야 합니다. 그 연습이 우리를 진짜 인간으로 만드는 유일한 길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모든 동물이 인간처럼 생각하게 된다면 그때 우리는 인간으로서 자격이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가 먼저 진짜 인간이 되는 법을 배워야 비로소 그들과 같은 문명 안에서 살 수 있게 될 겁니다.
If 만약에, if 만약에.